그럼 지금부터 오늘 이 자리의 주인공인 신랑과 신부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먼저 신랑이 입장하겠습니다. 하객 여러분께서는 다시 한번 뒤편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혜지양 곁에 있던 성민군은 늘 멋지고 듬직하고 또 다정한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오늘 이 특별한 날 더욱더 멋있어 보입니다. 여러분 오늘 신랑 멋있나요? 좋습니다. 그럼 신랑이 멋지다 생각이 드는 만큼 신랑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입장! 네, 아주 소중한 날이다 보니 신랑과 신부가 굉장히 긴장된 순간들이 계속될 예정입니다. 그럴 때마다 뜨거운 축하의 박수로 두 사람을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